자, 4과 본문 해석 연습 같이 해봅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네 가지 의미 덩어리를 바탕으로, 자, 쌤이 다른 강의, 영상 강의에서도 설명을 하겠지만 네 가지 의미 덩어리로 영어의 문장이 갖추어진다. 그걸 지금 공부하는 거예요. 그 첫 번째 덩어리는 동사, 목적어. 그러니까 첫 번째 1번 덩어리가 뭔가 하면 명사, 2번 덩어리는 동사, 명사, 3번 덩어리가 준동사, 그리고 명사, 4번 덩어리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조. 보세요. 지금 이 1번의 문장을 보면
An artist used an artificial AL system.
자, 그러면 여기서 used라는 동사, 앞에 나오는 명사는 주어가 되겠고 동사 뒤에 명사는 목적어. 그래서 한 화가가 인공지능 시스템을 사용을 했다. 의미 덩어리들로 한 문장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to create 이하는 또 준동사 플러스 명사. 얘는 지금 이렇게 한 목적을 설명하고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 위에 있는 이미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 다음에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죠. 얘도 뒤에 보니까 한 미술대회를 위해서, 미술대회에 참가하기 위한 이미지라고 수식하는 의미. 그래서 이렇게 의미 덩어리들이, 이런 의미 덩어리들이 모여서 이제 요 덩어리들이 앞에 관계를 수식하기도 하고 설명을 하기도 하고 또는 앞에 있는 동사의 개념을 더 설명하기도 하면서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가는 거란 말이지. 그렇게 여러분이 의미를 이해하고 접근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The image won first place.
자, 그러면 이 문장은 또 won이라는 동사가 나오면 이렇게 표시해요. 그래서 그 이미지가, 즉 인공지능으로 만들어진 그 이미지가 1등을 수상했다. 그 다음에 또 전치사 in이 나오죠. 그러면 어디에서? 이 in이라는 전치사는 대표적으로 분야를 나타내요. 그래서 디지털 미술 부문 카테고리가 그 부문에서 1등상을 받았다. 항상 해석은 순서대로, 의미 단위대로 해갑니다. 자, 그 다음.
This led to a controversy.
자, 여기서 이 lead to라는 단어, 지금처럼 동사가 뒤에 전치사를 데리고 오면 얘를 하나의 동사로 그 뒤에 명사를 목적어로 보는 게 영어의 시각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lead to는 어디 어디로 이끌다, 무엇 어떤 결과를 낳다라는 의미가 되겠어 논란을 낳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덩어리가 나와서 미술계에서. 자, 그 다음
Some people complained
자, 어떤 사람들이 complained, 불만을 표현했습니다. 동사가 나왔고 지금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자, 이렇게 동사 뒤에 명사가 나오기도 하지만 명사절이 목적어로 나오죠. 그러면 또 주어, 동사, 목적어라는 구조가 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세밀하게 끊기고 그 다음에 전치사 구가 또 연결이 되겠죠. 접속사가 나오면 항상 표시하고 이 접속사가 연결하는 구조가 어떤 것들인지 확인을 해두면 됩니다. 잠깐 그러면 다시 읽고,
that the artist
자, 그 화가가 사람들의 불만이 뭐였는가 하면,
simply provided the system with basic instructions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일단 provide라는 동사가 제공하다인데 A에게 with B를 제공하다요. 그래서 그 인공지능 시스템에게 기본적인 지시사항들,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라라는 지시사항을 제공하기만 했다. Simply 그렇게 하기만 했다라는 거죠. 자기가 직접 한 게 아니라. 자, 그 다음
and let it do all the work.
자, 그리고는 let it, 여기서는 그 시스템이 do 하도록 모든 작업을. 그래서 뭐 동사 목적어 덩어리, let은 지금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도록. 그래서 자기가 직접 그리지 않고 인공지능 시스템으로 하여금 모든 그림을 그리도록 했다. 그래서 그게 불만이다, 지금 사람들의.
They felt
자, 그래서 이제 불평하는 사람들이 felt가 느낀 거예요. 뭐라고 느꼈는가 하면,
this wasn't fair
자, 이것은 공평하지 않다.
to the rest of the artists in the contest.
자, 경연대회에 참가한 나머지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도 felt라는 동사. 자, 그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어요. 그 말은 <clears throat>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들 that이 습관적으로 생략이 됩니다. 그래서 자, 이것이 wasn't fair. 그래서 AI한테 다 시켰는데 1등상을 받은 것은 공평하지 않다. 누구에게? 또 전치사 구가 나오죠. 또 전치사 구가 나와요. 이렇게 해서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 덩어리들이 앞에 있는 문장의 의미들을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죠. 그래서 공평하지 않은데 누구에겐가 하면 나머지, the rest of는 나머지 화가들에게. 근데 이 화가들은 또 누군가 하면 그 경연대회에 참가했던. 자, 이렇게 의미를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명사 뒤에 나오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라는 거는 쉽게 설명하면 여기서도 보면 이 화가들인데 뒤에 나오는 건 누군가 하면 이 경연대회에 참가했던 것을 이 정보를 구체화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앞에는 항상 일반적인 정보, 뒤에는 구체적이면서 세부적인 정보들이 나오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면
However,
자, 하지만
there were also people
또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who were excited by the potential of AI.
AI의 잠재력에 흥분한, 신이 난 사람들이 있었다. AI가 저런 것도 할 수 있구나 라고. 자, 여기서도 보면 동사가 나오죠. 이거 여기서 이제 있다라는 구문에서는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다. 그래서 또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자, 여기서 이제 people이라는 명사 뒤에 항상 명사 뒤에서는 명사를 설명하는 명사 설명어, 가장 기본적인 게 요 관계 대명사 구조죠. 이런 것들은 묶어서 앞에 명사를 수식하게 어떤 사람들인가 또 구체적으로 설명해 줘요. 그래서 who were excited, 흥분한 사람들입니다. 신이 난 거죠. 그 다음에 또 전치사 구를 묶으면 돼요. 무엇에 의해서, 무엇 때문에 신이 나고 흥분했는가 하면 AI가 가진 potential, 잠재력에 의해서. 자, 의미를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넘어가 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문장.
Today,
자, 오늘날
there are numerous AI programs
자, numerous는 수많은 AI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that can create various forms of art,
다양한 형태의 미술을 창조해낼 수 있는
including images, songs, and novels.
이미지나 노래나 소설 같은 것들을 포함하는. 자, 이 문장 구조에서도 그냥 여러분이 의미를 대충 이해하고 넘어가지 말고, 자, 오늘날 자, 항상 동사 표시하라 그랬죠. 있다. 여기서도 동사가 또 나오죠. 자, 그리고 여기서도 numerous AI programs가 문장의 주어가 될 거고 뒤에 또 누가 붙었다? 수식구죠. 명사 설명어가 붙었어요. 그래서 자, 많은 AI 프로그램인데 다양한 형태의 미술을 만들어낼 수 있는 AI 프로그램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including은 전치사라고 기억합니다. 무엇 무엇을 포함하여라고 구체적인 예를 들 때 쓰죠. 어떤 것들을 포함해서? 이미지나 노래나 소설 같은 것들을 포함하는 다양한 형태의 예술을 만들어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지금 이 수업의 목적은 그냥 문장을 대략적인 의미로 이렇구나라고 뭉뚱그려서 의미를 받아들이는 공부가 아니라 한 문장 한 문장을 의미 덩어리를 분석해서 그 의미 문장의 완벽한 의미들을 파악하는 것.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그 구조를 알고 나중에 서술형으로 문장을 연결해서 쓸 때도 상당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해석을 지금 선생님이 분석하는 것처럼 네 가지 의미 덩어리들을 구체적으로 끊어서 그 의미 관계를 연결해서 하나의 완성된 문장의 의미로 연결해가는 공부를 반복해서 합니다. 자, 여기까지 첫 번째 파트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